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하나님 외에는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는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이 순서가 뒤집히면 우리의 인생도 뒤집힙니다. 전복된 인생이기에 아무리 애써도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눈을 뜨게 하여 보이는 세상의 것들에 갇히지 않고 영적 세계를 향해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썩어 없어질 땅의 것이 아닌 영원한 하늘의 것에 마음을 두면 순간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 영원한 나라 영의 세계를 좇는 가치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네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간단하면서도 명쾌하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서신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를 본받아 살아가는 모습에 대하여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보고 사람을 바라볼 땐 헛된 것뿐이며 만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